비트코인의 가격이 42,000달러에서 횡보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에 대한 향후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날 퀀텀 핀테크 그룹 창업자 해리엔은 비트코인이 슈퍼사이클에 돌입했다면서 올해 비트코인의 가격이 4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이 bull market, 즉 강세장 중간 단계에 있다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으로 가상화폐 거래가 점차 활성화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 비트코인이 메인스트림으로 진입할 수 있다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해 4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가상화폐 혹한기가 도래했다는 우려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UBS는 비트코인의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줄어들고 있다면서 규제 강화로 인해 비트코인의 매력이 떨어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연준의 금리 인상 정책이 결국 비트코인의 발목을 붙잡을 것이라며 향후 큰 폭으로 하락한 뒤 몇 년 동안 반등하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투자회사 인베스코 역시 비트코인이 오는 10월까지 3만 4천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면서 최악의 경우에는 3만 달러 아래까지 추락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의 홍성진이었습니다.